점핑머신 화이팅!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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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four, three, two, 머신에 hey! Hey! 네 번! 더블! 싱글! 한 번 더! 열 번! Hey! 다리까지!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더블! 싱글! 힙! 하! 하! 자! 뒤꿈치 꾹꾹 눌러서! 좋아! Four, three, two, move, 호, 뒤로, 뒤로 보내고! 발꿈치 뒤로. 자! 게이지, 앞뒤, 쭉, 앞뒤로 두 번, 팔, four, three, two, 저기, 예! <laughs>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처음부터 four, three, two, 머신에 해! 해! 네 번! 더블! 싱글! 천천히! 해! 네 번! 해! 두 번! 한 번! 힐, 쭉! Good job, good job! 자, 다음 동작 준비하세요. Move예요. Four, three, two, move, 뒤로. 쭉. 좋아요. 좋아. 좋았어. Four, three, two, basic, 앞뒤. 천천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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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Basic, 턴, 다리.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준비, 자, 다음 동작 준비합니다. 준비, 준비. 헤이, four, three, two, 조깅, 쭉. 하! 좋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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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three, two, heel toe, 엄지. Hey, down. 옆으로 길게 늘려서 크로스 반대로 down, up, down, up. 이렇게. 그렇지. 자, 전완근 당기는 거 느끼시면서 팔꿈치 펴고 four, three, two, side toe 하나, 둘. 그렇지. 주고받고. 하, 하. 좋았어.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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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four, three, two, machine one. 자, 가볍게 팔, 팔. 자, 팔꿈치 겨드랑이에 붙여서 이, 이세 잊지 말아요. 좋았어. 벌써 내려가면 어떻게 올라와? 좋아. Four, three, two, 한 번 더. 조깅, 해, 자. 좋았어. 상체 살짝 숙여주고. 하. Four, three, two, heel toe, toe, down, up. 그렇지. 한 번 더. Down, up. 쭉 늘려서. 자, 통째로 올리고 내리고. Side toe, 딱. 그렇지, 그렇지. 해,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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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오케이. 하, 하, 해, four, three, two, machine one. 해, 겨드랑이 붙여서. 어쩌라기, 어쩌라기. 좋아요. Four, three, two, 조깅 해! 자, 처음 했었던 동작 기억나시죠? 방금 거랑 같이 합쳐서 할 거예요. 네, 호흡하고. 자, 화이팅! 화이팅! Four, three, two, 여덟 번 해! 해!
네 번, 하나, 둘, 셋, 넷. 더블, 싱글. 한 번 더. Hey, 하나, 둘, 셋, 넷. Hey, hey, one, two, three, hey, one, two, three, 더블, 싱글. 힙, 좋아. 하, 자. 아직 안 끝났어. Four, three, two, move, 하, 뒤로. 팔꿈치 뒤로 꾹꾹 보내고, 그렇지, 그렇지. 하, 하, 자. 아이, 좋아. Four, three, two, 베이지, 앞뒤. 가볍게. 아이, 그렇지. 호흡 조절하시고. 하, 하. Four, three, two, 조깅! 오케이, 좋아요. 준비하시고, 자, 조깅에 손 동작 들어간다, 들어간다. 주먹, 손, 주먹. 옆에. 팔, four, three, 어유, ready! Four, three, two, heel, toe, 엄지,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Four, three, two, 사이드, 서, 하나, 둘, 하, 하, 자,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자, 좋아, 좋아. 팔, four, three, two, 멋진 와. 아, 좋습니다. 좋아, very nice. 하, 하. Four, three, two, 레디. 좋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도 점핑머신과 함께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충뛰다 걸리면 죽는다! 예! 오! 오! 오!
아, 힘들어.
오늘도 점핑머신 했다!
아, 너무 힘들어.